자, 이천십칠 년 유월 교육청 가형 십구 번. 자, 자연수 K에 대하여 다음이 있다. 자, 먼저 K가 자연수 K에 있으니까 영부터 십 사이에 있을 때는 난 전부 다 영 되죠, 영.
Yes.
그러니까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일분의 영 더하기 영이니까 에이케이는 뭐가 되노?
영.
영 되겠지?
음.
의미 없지?
예.
어. 그러면 K가 십이면 어떻게 되나? K가 십이면 십이면 에이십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일이죠, 일.
삼.
에이십은 일.
삼, 삼.
맞죠?
Yes.
어. 그 다음 세 번째 K는 얼마보다 크다?
십보다 크고.
어, 십보다 크다. 그때 에이케이는 이십보다 작, 작으면 되지, 맞죠? 이십까지 하면 되지, 이십까지.
음.
그때 에이케이는
이십 말했는데 거의 삼십 점.
이야. 자, 보고 발산하잖아.
음.
누구로 나눠야 되노?
이.
요걸 나눠야 되겠지. 그 뭐가 남노?
이.
이 곱하기
십분의 K.
오케이. 그 뭐고? 오분의 K가 되겠지.
오호.
맞지?
Yes.
그러면 에이 십일, 에이 십이, 에이 이십까지 다 더한 거는 오분의 일로 묶어내고 십일, 십이, 이십의 합이자.
오분의 일. 이십. Yes.
등차수열 합이니까 이분의 항초만 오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항 몇 개? 십일부터 이십까지니까 아무튼 열 개, 열 개, 열 개.
아홉 개, 스무 개, 열 개,
초항 얼마?
십일, 이십.
마지막 항 얼마? 됐나?
네.
여기에다가 요게 오 약분되고 삼십일이가 답은 삼십일이랑 일이랑 더해서 삼십이가 된다.
예. 삼십이. 예.